형구 또 인, 인터뷰 할래?
인터뷰요.
어. 오늘, 오늘 또 가구에 대해서 또 거기 있어라. 너무 오지 말고.
누구 들어와 있어요?
음, 몰라. 그냥 녹화되잖아 어차피.
아,
어. 뭐 할 말 없나?
할 말이요.
어.
음, 뭐 길이 거의 뭐,
길이. 길이 뭐 꽃길이야?
예, 너무 스무스할 것 같아요.
아. 아, 아, 길이, 예, 꽃길.
예, 한 발로도 탈 것 같은데.
너무 스무 살 것 같고, 한 발로도 탈 것 같고, 음, 한 발, 다리 아프다며?
예.
괜찮아?
다리요.
어.
아픈데 이 정도는 뭐 이런 길은 뭐 이래 한 발로도 타요.
아, 이 정도는, 아, 아, 재호한테 한마디 해주지, 왜?
정우 형 저 다쳤을 때 엄청 뭐라 하더니 자기는 종아리 작업치고.
어. 아, 그러게. 안타깝네. 아,
재호 형하고 같이 라이딩 아니에요.
아, 재호, 재호하고 라이딩을 안 한다고?
개똥 냄새 납니다.
이씨, 세워놓고 해야 되겠다. 아이씨, 안 서, 안 서노? 저 있네. 서라. 오케이.
이게 참 아쉬워. 한 시간밖에 안 되는.
아니면 그냥 녹화해야죠.
이마에 나중에 그거 진짜 뭐 유료화 이래갖고 뭐 한 세 시간 한 얼마 이런 식으로 안 하나?
<laughs> 밴드에 그래 버리면은 뭐 할 사람 있겠어요?
갖고 하면
밴드가 유튜브처럼 뭐 되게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. 아, 유튜브 구독자 천 명만 있으면 유튜브 방송할 수 있는데.
참
라이브.
아니 뭐 방송용 밴드를 각자 한 개씩 만드는 게 안 만들어가 한 시간 끝나면 다 넘겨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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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
<laughs> 그 사람들 다 가입해야 되잖아.
그래 그래서 다
그것도 일이. 자, 너무 이른 아침이라서 그런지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요.
예, 아무도 없던데.
저지 있네.
다 잡을 때죠.
일요일이라가 전부 다 잠을 푹 자는 것 같다. 아, 일 인 형도 안 일어나나?
어제 술 많이 먹고 있잖아.
아, 오늘 또 막 라이딩, 라이딩 못 한다고 푹 자뿌는 것 같네. 아, 경치, 경치 한번 쫙 찍어줘야 되겠다. 경치가 풀이 많이 자랐어요. 정글이 됐어. 우록리가. 아, 맨날 추울 때밖에 안 와갖고. 음, 뭐 대충 이래요?
오씨, 안 꺼지노?
항상 내려가야 되겠다. 옛날에 한번 디디진 적 있어요. 다 내려가서 시멘트 길인데 모래 좀 많이 킥보드로 그때 급브레이크 잡다가 슬립 나가지고 버리고 뛰내릴 다 내려가가지고.
오씨, 안 돼.
뭐, 뭐가요?
안 꺼진다, 안 꺼지고 안 켜진다.
액션 캠요?
어.
켜놔 보여. <laughs>
녹화도 안 되고. 갑시다.
와, 돌멩이 밟았다. 씨, 깜짝이야. <laughs> 뭐고 이거.
아따, 여기도 골 파져 있네, 이제. <laughs> 형구 낭마. <laughs> 와, 형구야. 오늘의 각오를 이야기했는데 벌써 넘어지 뭐야, 너.
이거 편집해 주세요.
어?
이거 편집해 주세요.
이거는 편집 안 되지.
편집이 되나?
방송이잖아.
아무도 안 보잖아요. 나중에 지금 저장되잖아.
아, 그래. 이것만 따로 편집해 올려줄게.
예, 예.
어, 이 부분만.
아, 이게 길이 너무 변했어요.
어, 어, 어.
저기 가라. 가자.
길이, 길이 변했고.
예.
형구, 하, 안타깝다. 이 재호한테 또 이거 먹잇감을 또 던져주네. 형구.
어이구, 씨, 길이 왜 이래, 이거.
길이 좀 험하긴 하다.
와, 이 비단길이었는데 길이 왜 이래.
그래도 형구 아까 한 발로 간다 그랬는데. 아, 안타깝네. 또 이런 또 재미난 영상을 또 안겨주고. 아, 좀 빨리 따라갈 건데 그랬다. 맨 뒤에서 찍는다고. 자세히 안 나왔어.